우리가 해온 것들을 살펴보면, 다시 한번 살펴보면 제자가 되기로 다짐했죠? 그리고 악과 싸우기로 다짐했고요. 그리고 결단을 내렸습니다. 나 십자가를 따르리라. 네. 그 무엇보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으리라. 다른 것들은 헛되다는 것을 알고, 아무튼 이런 말 하면, 제가 강의 때 얘기했지만 이런 말들을 하면 머릿속에서 먼지처럼 이게 나의 구체적인 내면과 삶에 뿌리 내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뭘 해야 된다 그랬어요? 예, 그냥 듣고 응, 들었어 이게 아니라, 예, 내면으로 깊숙이 나 나름대로. 그러니까 오늘 강의해 드릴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제 강의를 듣기 전에 권력과 명예라는 걸 어떻게 보면 끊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럼 나는 권력과 명예를 추구해 왔나? 이걸 생각해 봐야겠죠. 추구해 왔습니까? 잘 감이 안 오죠. 그죠? 그래서 이제 4일차 권력과 명예. 실제로 루카복음에 여기 나오잖아요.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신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권력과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늘 내쳐져요. 예. 그래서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사실은 기도했지만 사실은 추구했던 게 뭐예요? 권력과 명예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고도 예수님도 못 알아봤고 내쳐졌죠. 근데 이제 요즘에 권력과 명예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악마는 이걸 그대로 쓸까요, 안 쓸까요? 안 써요. 악마는 다 바꿔놓습니다. 바꿔놔요. 그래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럼 왜 권력과 명예를 추구할까를 생각해 봐야 돼요. 권력과 명예 왜 추구하죠? 편해지려고 그러는 겁니다. 편해지려고. 편하고 싶고 누리고 싶고 누구한테 명령받고 싶지 않고, 그죠? 그냥 지시하고 싶고 안 참아도 되고. 그래서 권력과 명예를 추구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답은 쉽죠. 내가 편하고 싶기 때문에 해왔던 행동 방식들, 지시받거나 간섭받지 않기 위해서 해왔던 행동 방식들 보이죠? 심지어 부부 사이에서도 권력 다툼이 있어요, 없어요? 명예 다툼 있어요, 없어요? 있죠. 내가 좀 더 편하기 위해서 나한테 복종해야 되고 내 말 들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죠. 이게 곧 뭐예요? 권력과 명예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권력과 명예라는 것을 사람들 안에 깊숙이 새겨놓기 위해서 오늘날의 악마가 말을 어떻게 바꿨게요? 제가 몇 번 얘기한 거예요. 배려, 존중, 평등. 내가 높아지지 못하면 너를 끌어내리겠다. 다 좋은 얘기죠? 배려와 존중이 뭐가 나빠요? 그죠? 평등이 뭐가 나빠요? 근데 이것에는 함정이 있어요. 배려, 존중, 평등, 또 민주주의 여러 가지. 그래서 그 누구도 나보다 높아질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죠? 심지어 신앙인들조차 하느님께 뭘 원해요? 배려와 존중을 원하죠. 배려와 존중이라는 가치관이 내 안에, 신앙 안에 깊숙이 들어오면 그 사람은 순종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순종할 수 없습니다. 주님, 제가 이런데요. 왜 이러세요? 모욕을 견딜 수 있을까요? 못 견딜까요? 못 견디죠. 십자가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받아들이죠. 뭔지 아시겠어요? 뭔가 안개가 걷히는 느낌이 드세요? 우리는요, 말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좋다는 거. 부부간에 평등해야 된다고 하면서 무슨 짓 하고 있죠? 서로 더 편하려고 하고 있죠? 서로 더 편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이용하려고 하고 있죠. 그죠? 부부관계는 서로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죠? 받지 않아도 내 모든 것을 줄 수 있어야 되는 종이 되는 작업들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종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을 종으로 부리고 싶은 권력과 명예에 대한 그 추구는 하나님을 절대로 못 만나게 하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권력과 명예를 추구하는 이유가 뭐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라고 표현해요. 근데 예수님이 권력과 명예로 세상을 바꾸셨습니까? 아니죠. <laughs> 그것도 거짓말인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을 바꾼 힘은 겸손과 사랑, 모욕, 십자가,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권력과 명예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예요. 권력과 명예는 봉사하기 위해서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당에서도 뭘 원하죠? 사람들이 봉사를 조금 시작하기 시작하면 권력과 명예를 원해요. 사제도 순식간에 권력과 명예를 원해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쓸모없는 종입니다. 라고 찌그러져 있어야 되는데 자꾸만 높아지려고 합니다. 수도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수도회에서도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다 세상 버리고 들어갔죠. 들어갔는데 거기서 뭐 하고 있어요? 더 높아지려고 다투고 있죠. 악마는 이렇게 깊숙하게 우리가 하느님을 만나지 못하고 내쳐지는 신앙으로 우리를 꼬드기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얘기 드리면 이제 권세와 권력을 명예를 추구해 오지 않았다. 손 들어 보실래요? <laughs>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결국 이 얘기는 겸손, 섬김, 종, 모욕, 십자가를 사랑하는가로 이어지고, 보세요. 요한복음 오늘 13장 1절에서 17절의 내용이 뭐예요? 하늘의 왕이신 분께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고 계신 장면이죠. 이 이야기는 성체로 이어지죠. 그죠? 예. 요한복음에는 성체 성사에 대한 얘기가 없잖아요. 발 씻김과 성체 성사는 같은 거잖아요. 오늘 우리는 성체도 모셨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성체 얘기할 때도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체 닮고 싶습니까? 약해지고 작아지고 쪼개지고 부스러지는 빵 쪼가리와 같은, 그러나 내가 사라지고 누군가는 살리는 그 삶을 바라느냐, 아니면 대우받고 존중받고 배려받아서 더 편하고 그죠? 그런 삶을 원하느냐. 이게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참된 신심 여기 보면 196강에서 200강에 나오는 내용은 하느님의 자녀들이 취하는 태도라는 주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에사우와 야곱의 삶의 태도에 대한 비교인데, 그러니까 보면은 어머니를 모시는, 은둔하면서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러니까 어머니의 종으로서 얌전하게 살아가는 삶을 비춰주고 있죠. 그래서 에사우처럼 살 것이냐, 야곱처럼 살 것이냐, 그죠? 하나님의 자녀로 살 것이냐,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의 태도로 살 것이냐, 이 두 가지가 여기서 대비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 주는 읽을 게 좀 많아요. 네, 오늘은 읽을 게 좀 많고, 준주성범은 제3권 1에서 5항인데, 진실하고 겸손하게 하느님 대전에서 행할 것, 이런 주제를 갖고 있어요. 결국에는요, 제가 이 책을 같이 읽을 때도 그렇고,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건 바로 그냥 예수님을 닮은 겸손이에요. 네, 겸손에 대해서 뭐라고 정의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겸손한 척 잘하거든요. 그렇죠? 뭘 얻어내기 위해서도 겸손한 척 해요. 아무리 정의하고 공부해봐야 겸손 배울 수 있게요, 없게요? 못 배워요. 겸손은 언제 배울 수 있죠? 모욕 당해봐야, 완전히 부서져 봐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삶으로 초대되는 거예요. 그래서 봉사하면 여러분들 막 박수 쳐주고 잘한다 잘한다만 하나요? 아니잖아요. 그게 예수님의 손길이에요. 무시당하고 모욕당하고 그렇게 촥촥 낮아지는 걸 견딜 수 있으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죠? 근데 그걸 못 견디고 내가 이러려고 봉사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고 주변 사람들 욕하고 교회 탓하면서 떠난다면 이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아무튼 오늘의 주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권력과 명예입니다.
이해가 잘 되시죠? 네. 고요한 시간을 꼭 가지시고, 이 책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잘 읽으면서 너무 또 공부만 하지 마세요. <laughs> 공부만 하지 마시고 조용하게. 힌트는 대부분 가까운 데 있어요. 내가 배우자와 맺었던 관계, 자녀에게 대했던 태도, 그죠? 대부분 자녀한테는 권력자로서 행동합니다. 네, 명예가 실추되는 걸 견디지 못하죠. 네, 부모로서의 권위랑 권력과 명예랑은 좀 달라요. 네, 하느님이 아버지로서, 예수님이 아버지로서, 성모님이 어머니로서 우리를 어떻게 어떤 권위로 길렀는지를 보시면서 닮아가셔야 합니다. 아무튼 힘내시고 내일은 또 10시 미사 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화요일 날 강의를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매일매일 하는데 또 해야 된다니까 내가 갑자기 당황을 해버렸습니다. 원래 모아서 하는데 어쨌든 답은 찾을 겁니다만 그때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하겠습니다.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